자, 이번에도 실전 테스트 칠의 이 번 지문 한번 가보도록 할게. 자, 만약에 내가 had to choose, 선택해야 한다면 뭐를, 다섯 가지 일을 해야 하는 것을 선택해야 한다면은 어떻게? 서둘러서 그리고 빠르게 다섯 가지 일을 하는 것을 선택하고. 이게 무슨 소리야? Things come on the peaceful. 아, 미안. 요게 지금 요렇게 나눠지는 거구나. 요 between A and B 형태로 지금 나오는 거지. 자, 만약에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요 앞에 있는 괄호와 뒤에 있는 괄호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한다면 이런 얘기야. 그러면 앞에 있는 괄호 다섯 가지 일을 해야 되는데 되게 서둘러서 해야 되는 것과 그 다음에 four things 네 가지 일을 하는데 차분하게 그리고 평화롭게 해야 하는 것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한다면 나는 뭘 선택하겠다? The latter를 선택하겠다. 뭘 선택하겠다는 얘기야? 요 the latter가 뭐지? 후자. 그러니까 후자라는 것은 뭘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요거 선택하겠다는 얘기야. 천천히 네 가지의 일을 하는 것을 선택하겠습니다. 서둘러서 다섯 가지 하는 일 하는 것과 천천히 네 가지 일 하는 것이 있다면은 나는 천천히 네 가지 일을 하는 것을 선택하겠다. 자, obviously 분명 there will be times 시기가 있습니다. 어떠한 시기? 이러한 시기가 있습니다. 자, rushing around 하니까 바쁘게 돌아가는 것이 is a fact, 사실이는 사실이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어떠한 사실이냐면 삶에서의 사실인데 어떠한 사 you may not be able to avoid, 당신이 피할 수 없는 사실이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니네들이 어쩔 수 없이 서두르고 빨리 해야 되는 시기가 있을 것이다. 자, 때때로 it seems that, that 이하의 내용처럼 보일 것입니다. 얘도 역시나 가주어, 진주어야. 뭐처럼 보일 거냐면은 you have to be, 당신이 있어야 하는데 둘 또는 세 장소에 동시에 있어야 하는 듯 보일 것이다. 그러니까 그만큼 바쁜 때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두 장소 또는 세 장소에 있는 것처럼 빠르게 빠르게 이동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온다는 얘기니까 그만큼 바쁜 순간이 올 것이다. 하지만 there is usually some amount of rushing around is self-created. 보통 some amount of rushing around, 서두르는 것이 있는데 어떠한 서두르는 것이 있느냐? self-created 하니까 스스로 만들어내. 그러니까 너희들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어느 정도의 분주함도 있다. 니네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바빠지는 순간도 분명히 있다. 자, by simply becoming aware of your own speed up tendency and by having the goal of keeping a sane pace. 여기까지 끊고 그 다음에 by by. 자, 일단 be aware of 하면은 무엇 무엇을 인식하다 또는 무엇 무엇을 인지하다. 그 다음에 speeded up 하면은 속도가 빨라지는. 자, your own 했으니까 스스로 속도가 빨라지는 성향을 인식하고 그리고 having 가짐으로써, 뭐를 가짐으로써 the goal of keeping a sane pace 하고자 하는. 자, goal하면 목표인데 어떠한 목표냐면은 sane pace, 정상적인 속도를 keeping 유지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짐으로써 당신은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Subtle ways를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Subtle이라는 것은 subtle은 적절한, 아이고, 선생님 way에다 적어놨네. Subtle은 적절한, 그러니까 적절한 방법을 갖게 될지도 모릅니다. 어떠한 적절한 방법이냐면은 to slow down your life, 당신의 인생을 늦추고 그리고 become a little calmer and stress free, 좀 더 차분해지고 스트레스가 없는 이러한 적절한 방법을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스스로 속도가 빨라지는 모습이 보일 때가 있으니까 너희들이 스스로 속도가 빨라지는 그러한 경향을 인식하고 그리고 적절한 속도를 유지하려는 목표를 가짐으로써 너희들의 인생을 조금 늦추고 그럼으로써 하고 좀 더 차분해지고 스트레스가 없게 되는 적절한 방법을 찾게 될지도 모른다.
우리가 막 되게 막 빨리빨리 살아야 된다는 그런 강박에 갇혀갖고 살잖아. 그러다 보니까 조금 좀 늦추는 모습을 가져보란 얘기야. 자, I think 당신, 나는 생각합니다. You'll find, 당신이 찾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뭘 찾느냐? 만약에 당신이 이렇게 한다면, 뭐 한다면, 당신이 늦출 수 있다면, even slightly 하니까 아주 조금이라도 늦출 수 있다면 the quality of your life, 당신 삶의 질은 어떻게 될 거다? be enhanced, 향상되어질 거다. 어떻게? 많은 면에서, 여러 가지 면에서 향상되어질 거다 라는 것을 당신이 발견할 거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속도를 좀 늦춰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고, 자, 정리해보면 얘도 속도를 늦출 때 향상되는 삶의 질. 오케이. 자, 가보도록 하자고. 여기 일단 관계부사 when 앞에 있는 time 시간에 관련된 말이 나와서 그런 거지. 그 다음에 it seems that 할 때 요 that 진주어 형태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however, 그 다음에 요 that 주격관계대명사 그 뒤에 나와 있는 is 앞에 있는 rushing 꾸며주는 수일치돼 있는 부분이네. 그 다음에 적절한이라는 어휘, 그 다음에 이러한 방법, 그 다음에 find 다음에 나오는 접속사 that, 그리고 요 뒤에는 얘들이 인생의 속도를 늦추면은 이렇게 될 거다. 인생의 질은 개선될 거다. 향상되어질 거다. 오케이. 문, 변형 문제 풀 때 풀면서 진짜 나 이건 전혀 모르겠다 하는 질문을 너희들이 스스로 표시해놔. 나중에 내가 채점한 다음에 다시 돌려줄 거거든. 그러면 그 표시돼 있는 문장 지문 위주로 하고 좀 더 복습의 시간을 가지면 되니까. 자, 그러면 일단 연습하고.